증진에 아주 좋아요. 암세포를 억제하고 정상적인 세포를 촉진하거든요. 그리고 간 건강에 좋은데요. 간에 쌓인 독성을 빼주고 또는 노폐물을 제거해준대요. 그리고 알코올을 해독하는 효과가 있다 합니다. 그래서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엄나무순이 나오는 이 제철에 많이 드셔주시면 좋겠지요. 그리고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. 몸속에 염증이나 세균을 억제해주고 하는 그런 성분이 있대요. 그래서 관절염, 유선염, 피부염, 버진, 특히 버진이 우리 몸에 또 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특히 다이어트에 좋은데요. 엄나무순에는 백 그램에 십오 칼로리밖에 안 된대요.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오늘은 특히 다이어트에 먹으면 더욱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러한 요리로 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이제 엄나무순 좋고 아무튼 좋은 게 많습니다. 이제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볼게요. 혹시